이어서 계기용 변성기로 갑니다. 계기용 변성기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먼저 이름부터 한번 살펴보고요. 차차 자세하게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자, 피티라고 하는 것이 있고 씨티라는 것이 있습니다. 또 엠오에프, 그 다음에 제트씨티, 그 다음에 지피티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자, 피티는 이름이 일단 뭔가 보면 potential transformer입니다. 계기용 변압기, transformer 변압기죠. 계기용 변압기. 그래서 일종의 변압기입니다. 변압기. 그래서 뭐 어, 전압계라든가 전류계 이런 데에 전력을 공급하는 용도다. 씨티는 current transformer입니다. Current, 전류죠. 그래서 전류를 변성하는 기기. 그래서 변류기 이렇게 이름을 붙입니다. 이런 모양으로 생겼고요. 엠오에프는 metering outfit. 그래서 전력 수급용 계기용 변성기입니다. 그래서 이 엠오에프 속에는 피티와 씨티가 하나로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전력을 재기 위한 용도로 쓰게 되는 거죠. 제트씨티는 음, 엠오에프는 이런 형태로 생겼습니다. 이 안에 지금 피티와 씨티가 같이 들어있는 형태입니다. 제트씨티는 zero phase, 아, 영상이네, 영상. 그리고 씨티는 뭐 current transformer니까요. 씨티. 그래서 영상 변류기, 이름이 영상 변류기입니다. 이 모양을 보면 이렇게 고리 모양으로 생긴데 이렇게 세 가닥의 선, 삼상 전원이 들어가서 영상 전류를 검출하는 거죠. 즉 지락 전류를 검출하는 그런 용도입니다. 자, Z, 아, 지피티죠. 지피티는 Grounding Potential Transformer. 그래서 grounding, 아, 접지형, 계기용 변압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먼저 피티부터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면요. 피티는 계기용 변압기라고 부릅니다. 우리말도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피티라고 간단히 많이 얘기합니다. 계기용 변압기 피티. 고전압을 저전압으로 변성을 합니다. 그래서 자, 이런 회로도를 한번 봅시다. 이걸 우리가 단선도라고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삼상의 전력이 공급되니까 선을 세 가닥으로 그리면 좋지만 복잡하니까, 그리고 간략히 어떤 특징만을 나타낼 때 이런 하나의 선으로 표현한 것을 단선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만 이천구백 볼트가 이렇게 공급이 될 때 그때 이런 뭐 전압계라든가 전류계라든가 이런 데에도 우리가 전력을 공급해야 되는데 이걸 그대로 쓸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전압을 낮추기 위해서, 그것들에 공급하기 위해서 이렇게 전압을 낮추기 위한 목적이죠. 배전반에 특정 계기나 보호계전기에 전원을 공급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그래서 어, 뭐 그런 계기에는 전압계, 전력계, 역률계, 뭐 주파수계, 그 다음에 표시등, 파일럿 램프라고 하는 등이 있, 있죠. 이런 표시등에 저, 전력을 공급하는 용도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피티를 그려줬죠. 피티는 변압기니까 뭐 이런 모양으로 그렸네요. 그리고 거기에 브이, 이건 전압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런 계기에 전력을 공급하는 용도가 되는데, 중요한 것은 이 이 차 측, 여기 이 차 측에 공급되는 전압은 늘 백십 볼트로 정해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시험에 잘 나와요. 그래서 여기 이만 이천구백을 공급할 때 그때 이쪽에 아 전압비를 한번 살펴보면 이 차 측은 무조건 백십 볼트로 정해져 있다고 그랬죠. 꼭 기셔, 기억하셔야 되고, 그런데 이 앞에가 어, 이만 이천구백인데 여기가 만 삼천이백이네요. 이것은 얘는 선간전압을 의미하고요. 이때 우리가 피티의 전압비는 상전압으로 표시합니다. 상은 얘를 루트 이로 나눠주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선간전압, 얘는 아, 아, 루트 삼으로 나눠야죠. 루트 삼으로 나눠야 됩니다. 얘는 선간전압, 얘는 상전압을 의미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 자, 어, 피티비죠. 피티비는 상전압을 기준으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점검할 때, 혹시라도 얘를 점검할 때에는 반드시 이 차 측을 개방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즉, 어, 지금 이렇게 이 차 측으로 이렇게 공급해서 여기 뭔가 부위를 이렇게 전압계를 달았을 때 이것을 개, 점검할 때, 점검할 때는 이 부분을 개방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즉 이렇게 단락시키지 않고요. 얘를 개방한 상태에서 점검을 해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시험에 잘 나오는데요. 개방, 이 차 측에 얘가 단락이 되어 있으면 여기에 과자, 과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이걸 반드시 개방한 상태에서 점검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 백십 볼트, 이 차 측 전압은 늘 백십 볼트로 정해져 있다라고 하는 요것과 점검 시에는 반드시 피티는 개방한다. 이걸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시험에 매우 잘 나오죠. 그 다음 변류기로 갑니다. 변류기는 씨티라고 했죠. 씨티, Current Transformer. 그래서 전류를 변성하는 기기입니다. 그래서 어, 전류계는 이렇게 암페어계, 그래서 A로 표현하고요. 씨티 모양은 자, 요 모양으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씨티를 단선도에 의해서 이렇게 어떤 거에 역시 전류를 공급하는 용도죠. 그래서 백 암페어가 일 차 측에서 흐르는 전류다 그러면 이 씨티를 통해서 나가는 이 이 차 측 전류는 늘 이렇게 오 암페어로 정해져 있습니다. 이것도 꼭 외우셔야 돼요. 아까 우리 피티는 이 차 측 전압이 백십 볼트로 정해져 있었고 씨티는 오 암페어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큰 전류를 소전류로 변성을 하는 기기고요.
배전반의 측정계기나 역시 보호계 전기의 전원을 공급하는 목적이 되고, 뭐 전류계, 전력계 이런 데 이제 전원을 공급하게 됩니다. 차단기에 트립 코일의 전원으로도 얘를 쓴다는 얘기죠. 차단기 기억하시죠? 차단기 이런 모양으로 생겼을 때 여기가 닫혀 있다. 그럼 여기에 트립 코일이 여자되면서 얘를 잡아당기는 거죠. 전자석의 힘에 의해서. 그걸 우리가 트립 코일이다 이랬죠. 그러니까 이 트립 코일이 작동하기 위한 전원으로도 씨티를 쓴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 차 측 전류, 여기 이 차 측 전류는 오 암페어로 정해져 있다. 꼭 외우셔야 됩니다. 피티는 백십 볼트 이 차 측, 씨티는 이 차 측이 오 암페어로 정해져 있다. 꼭 기억을 하셔야죠. 그리고 어, 얘는 점검할 때, 씨티는 점검할 때 반드시 이 차 측을 단락을 시켜야 됩니다. 여기 이 차 측을 단락을 시켜서 얘는 과전압으로부터 보호하, 보호해야 되는 그런 점검 시 주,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굉장히 시험이 잘 나오니까 여러분들 아까 피티는 점검 시에 개방을 해야 된다고 그랬죠. 개방. 그리고 씨티는 점검 시에 단락을 시켜야 됩니다. 이게 은근히 헷갈려요. 두 개짜리가 막 헷갈리죠. 그래서 이렇게 기억하십시오. 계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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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계피 넣은 차 맛있잖아요. 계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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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피. 그 개는 물론 아니지만 계피. 그리고 C는 단락을 시켜야 됩니다. C단, 계피, 계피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피티는 개방을 시켜야 되고 씨티는 단락을 시켜야 됩니다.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해 두십시오. 그래서 이제 변류기에 결선되는 부분들을 한번 알아보는데, 이제 이거는 단선도가 아니라 실제로 삼상이 공급되는 선을 그려놓은 거죠. 그래서 씨티 이런 모양으로 그립니다. 이런 모양으로 그려서 오 이렇게 두 개짜리로도 결선하게 됩니다. 두 개짜리로. 아, 여기는 이렇게 묶어서 가고 얘는 이렇게 표현했네요. 그래서 이 A상에서의 일 차 측 전류는 이렇게 흐르겠죠. 그리고 얘를 통해서 이 차 측 전류는 일반적으로 요, 요 방향으로 이렇게 흐르게 됩니다. 이 방향으로 흐르죠. 그래서 어, 그때 여기에 암페어계, 즉 전류계를 또 여기에도 전류계, 아 이렇게 묶어서 여기에도 이렇게 전류계를 달았네요. 그럴 때 여기에 흐르는 전류를, 그렇죠, 이 A상에서의 얘가 이 차 측 전류 아이에이로 표현했고요. 그럼 얘는 C상에서의 이 차 측 전류니까 아이씨로 표현했죠. 그리고 얘는 지금 A상의 이 차 측 전류의 요거의 반대 방향 전류죠. 반대 방향 전류. 여기도 마찬가지. 이 C상에서 이 차 측 전류 얘와 반대 방향으로 흐르는 전류니까 마이너스 붙여주면 되겠죠. 그래서 둘이 합쳐진 거니까 아하, 마이너스 아이에이 마이너스 아이씨 이것을 하나로 표현해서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한번 이해해 보십시오. 이게 실기에서도 역시 나오는 개념이기 때문에 뭐 두 번 이상 나온다 그러면 반드시 정확하게 알아두는 것이 훨씬 효과적인 공부 방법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우리가 앞에서 회로이론 시간에서도 했고요. 앞에서도 했지만 이렇게 삼상의 전류의 벡터 합은 평형일 때 영이었죠. 그래서 아이에이, 아이씨, 아이비로 이렇게 화살표로 표현했었는데 지금 이 부분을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봅시다. 여기는 먼저 아이에이와 아이씨를 더하면 되죠. 아이에이와 아이씨를 더하면 됩니다. 벡터적으로 더하니까 평행사변형법에 의해서 이제 얘가 되는 거죠. 이렇게 더해보면 결국 이 파란색 화살표가 이 아이비의 크기는 같으면서 방향이 반대니까 얘를 마이너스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을 즉 아이에이와 아이씨를 더한 것을 마이너스 아이비라고 표현할 수 있죠. 이게 아이비니까 얘가 마이너스 아이비. 근데 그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결국 최종적으로는 얘가 아이비가 된다. 그 얘기죠. 아, 이렇게 삼상이지만 두 대의 씨티만 가지고도 이렇게 A상의 전류, B상의 전류, C상의 전류, B상의 전류를 이렇게 구할 수 있네요. 이런 결선 역시 이거 V결선이죠. V자 모양의 결선이다. 그래서 얘를 V결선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일반적으로 저렇게 두 개만 가지고 아, 세 개의 전류를 구할 수 있기도 한다. 그 얘기입니다. 그 다음 또 하나의 결선 방법은 이제 가동 결선이 있습니다. 그럼 뒤에 차동 결선도 나오겠죠? 가동 결선. 자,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가져다가 얘 묶어서 공급하고요. 얘 둘이 묶어서 이렇게 공급을 했네요. 그렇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 이 부분의 전류는 아이에이였죠. 또 이 부분에서 나온 전류 C상의 이 차 측 전류니까 즉 이쪽으로 공급되는 전류는 아이에이 플러스 아이씨 이렇게 전류가 공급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럼 아까 우리 했던 대로 아이에이, 아이비, 아이씨의 이 벡터 합이 영이기 때문에 아, 얘 대신에 뭐라고 쓸 수 있습니까? 얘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아이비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아이에이 플러스 아이씨라고 하는 것을 역시 이렇게 우리 평행사변형법에 의해서 구해보면 아, 이때 들어가는 전류는 그렇다면 아까 얘기한 대로 어, 마이너스 아이비가 된다. 그 얘기죠. 마이너스 아이비. 그래서 여기에 흘러 들어가는 이 전류의 방향이야 반대 방향이긴 하지만 이 아이비 크기가 아이비와 동일한 크기를 갖는 전류가 이쪽에 흐른다는 얘기죠.
그러면 여길 통해서 흐른 전류를 가지고 원래 이 삼 상에서 한 상에 흐르는 전류를 구해봐라, 이렇게 문제가 나오게 되면 여기 암페어계에서 측정된 전류값에다가 역으로 씨티비만 곱해주면 된다는 얘기죠. 아까 우리 씨티비라고 하는 것이 예를 들어서 뭐 백 대 오였다. 이게 일 차 측 전류고 이 차 측은 오 암페어로 늘 정해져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지금 여기 씨티의 이 차 측에 지금 흐르는 전류인 얘를 측정한 뒤에 예를 들어서 뭐 이것이 뭐 사 암페어였다. 이렇게 한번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원래 여기 일 차 측에 흐르는 큰 전류를 구하라 그러면 이 A 값인 여기 사 암페어에다가 이걸 씨티비라고 한다고 그랬죠. 씨티비인 얘가 오분의 백을 곱해주면 원래 일 차 측의 전류가 얻어진다는 거예요. 얘가 이십이니까 팔십 암페어가 흐르겠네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동결선일 때에는 씨티를 거쳐서 나왔던 이 전류값을 뭐하고 곱해서 이 씨티비가 주어지면 그 씨티비 백 대 오면 오분의 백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 씨티비를 곱해주면 원래 일 차 측의 한 상의 전류값을 구할 수 있다. 실기에서도 잘 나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여러분들 어, 기억을 해두시고 이해를 이해 중심으로 해주셔야 이게 오래 남습니다. 그냥 무조건 외워서는 안 외워져요. 외울 게 한두 가지가 아니기 때문에 이 원리에 의해서 아, 여기에 흐르는 이 가동결선인 경우에 여기에 흐르는 전류는 그냥 한 상의 전류가 되기 때문에 이제 그 전류계에 측정된 값에다가 이 씨티비를 곱해주면 원래의 전류가 이렇게 구해지는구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차동결선입니다. 차동결선. 방금 했던 가동결선과는 좀 다르게 결선을 좀 다르게 한다는 얘기죠. 아까 가동결선은 여기 그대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공급했었죠. 하지만 얘는 이번에는 이런 모양으로, 얘는 이런 모양으로 아 이렇게 엇갈려서 공급을 하게 되네요. 그래서 여기에 흘러가는 전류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먼저 지금 자 A에 있는 씨티에서 나온 전류 얘는 이쪽으로 가버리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나온 전류가 지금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이 전류는 마이너스 아이에이가 됩니다. 아까 우리 여기서 나온 전류가 아이에이 이렇게 표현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반대 방향 전류니까 이쪽으로 흘러 들어나가는 건 이 마이너스 아이에이가 되고, 마찬가지입니다. 요 씨티에 의해서는 얘가 그대로 요게 나가기 때문에 아 이것은 그냥 아이씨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 두 개의 값이 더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전류계에 이렇게 공급을 해주게 되면 결국 아이씨와 마이너스 아이에이가 더해지니까 최종적으로 아이씨 마이너스 아이에이라고 하는 이 전류가 공급이 되겠죠. 아까 우리 가동결선에서는 여기가 그대로 이렇게 이어진 상태에서 공급되는 것이 아이에이 플러스 아이씨였다면 차동결선에서는 이렇게 아이씨 마이너스 아이에이가 공급이 되네요. 역시 벡터적으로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 자, 아이씨 요거에다가 아이에이의 반대가 되는, 즉 이 방향으로 화살표를 그리고 그 둘을 더해주면 되죠. 얘와 얘를 벡터를 더한다. 평행사변형법에서 이렇게 더해보면 얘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실제로 흘러 들어가는 전류의 일단 크기만을 생각해보면 우리 전 회로 시간, 회로 이론이나 앞에서도 계속 봤지만 한 상의 크기에 비해서 이런 것은 보통 몇 배였습니까? 루트 삼 배였죠. 그러니까 여기에 흘러 들어가는 전류의 크기는 이렇게 차동 결선을 하게 되면 한 상의 전류의 몇 배? 루트 삼 배에 해당되는 전류가 흘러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흘러 들어가는 전류값을 A라고 한다면 여기 일 차 측에서의 그럼 원래 전류값을 구하라 그러면 이 A값, 측정된 값에다가 씨티비가 아까 만약에 역시 백 대 오였다고 하면 여기에다가 이제 오분의 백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끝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왜? 아까 우리 가동결선은 그냥 한 상의 전류가 흘러서 그냥 이러고 끝났지만 차동결선에서는 지금 여기에 흘러 들어가는 전류가 루트 삼 배가 되어서 이미 흘러 들어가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한 번 더 루트 삼으로 나눠야 된다는 얘기죠. 이것이 이 차동결선에서의 포인트입니다. 가동결선은 그냥 여기에 흘러 들어가는 전류값을 씨티비를 곱해주면 되지만 차동결선은 흘러 들어가는 전류의 씨티비를 곱한 뒤에 한 번 더 루트 삼으로 나눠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요거 여러분들 꼭 어, 기억을 해보십시오. 이해를 해보십시오. 자, 그 다음 전력 수급용 계기용 변성기, 전력 수급용 계기용 변성기, 아까 엠오에프 이렇게 부른다고 그랬죠? 엠오에프, metering outfit 이렇게 되는데 뭐 이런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여기에 이 피티도 들어있고요. 이 속에, 이 속에 피티도 들어있고 씨티도 하나로 들어있는 그런 기기입니다. 그래서 아, 씨티도 들어있고 피티도 들어있어서 이걸 하나의 함에다가 넣어놓은 것이 엠오에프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들 전력을 잴 때 전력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전압과 전류의 곱이죠. 그러니까 전압도 알아야 되고 전류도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전류를 알기 위해서 변류기인 씨티, 전압을 알기 위해서 계기용 변압기인 피티, 이것을 하나의 함으로 넣어서 이쪽에 적산 전력계, 전력을 구하고 그럼 전력량도 구할 수 있겠죠. 그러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것을 전력수급용 계기용 변성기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계기용 변압기인 피티와 변류기죠. 씨티를 조합했다. 하나로 넣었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전력수급용 전력량을 측정하기 위한 거고요. 옥내, 수전실. 수전실 아시죠? 전기를 받는 공간. 그 다음에 옥내 cubicle에 설치한다. 자, cubicle이 뭐냐? cubicle은 음, 우리가 여러분들 뭐 고속도로나 이런데 공중화장실 가보면 이렇게 하나하나 칸막이 한 칸 한 칸을 cubicle이라고 하듯이 저런 형태로 만든 겁니다. 이렇게 뭐 아파트라든가 빌딩에 보통 지하에 가보면 이렇게 함으로 해가지고 저런 모양으로 이런 cubicle을 만들어서 이 안에다가 이런 것들을 다 넣습니다. 뭐 앞에서 얘기한 뭐 전력 퓨즈라든가 피티, 씨티, 뭐 변압기 이런 것들을 여기다 집어넣어서 이렇게 깔끔하게 해놓은 이것을 우리가 옥내 cubicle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자, 여기에 설치하게 된다 그 얘기입니다. 엠오에프가. 그 다음 영상변류기 제트씨티라고 부른다고 그랬죠. Zero Phase Sequence Current Transformer 이렇게 얘기하고요. 아, 영상, 영상, 영상전류. 우리가 지락이 발생했을 때 영상전류가 만들어지게 되죠. 그래서 그것을 검출하는 겁니다. 지락사고 시 지락전류, 영상전류를 검출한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지락전류는 영상전류의 몇 배? 세 배라는 것도 다시 한번 기억을 해 두십시오. 이것을 검출하기 위한 변류기입니다. 그래서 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동그랗게 보통 생겼고요. 여기에 이, 이 케이블 통해서 삼상의 전원이 세 가닥이 이렇게 쑥쑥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 전류의 합이 일반적으로 어떻게 돼야 됩니까? 영이 되어야 되겠죠. 그러지 않으면 얘가 뭔가 지락이 발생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세 개의 전류값을 측정하는, 동시에 측정하는 용도로 이 영상변류기, 여기 동그랗게 생긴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 해당되는 부분이 제트씨티, 영상변류기죠. 그래서 기호로는 이렇게 씨티니까 이런 모양을 역시 쓰게 되고 세 가닥을 동시에 넣으니까 여기 두 개를 이렇게 추가해서 이런 형태로 표현해 놓은 것을 영상변류기 이런 기호로 사용하게 됩니다. 제트씨티가 되는 거죠. 그리고 그렇다면 아, 지락이 발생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지알, 지락계전기에 이렇게 얘가 연결되어 있는 그런 형태로 단선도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상인 상태, 아까 말씀드린 세 전류합은 영이어야 되겠죠. 지락이 발생하면 이 합이 영이 아님을 얘가 검출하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자, 영상 전류는 삼분의 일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상 아까 여기 지락전류는 영상 전류의 세 배라고 하는 것도 다시 기억을 해 두시고요. 그 다음 접지형 계기용 변압기가 있습니다. Z, 아, 지피티죠. 지피티. 지피티 이런 기호를 쓰게 되는데 Grounding Potential Transformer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락사고 시 이제 영상 전압을 검출하는 거죠. 아까 영상 전류를 검출하는 것이 제트씨티였다면 얘는 지락사고 시 영상 전압을 검출하는 거죠. 그래서 어, 정상 상태일 때 역시 전압도 세상의 전압의 벡터 합이 영이 된다라고 하는 것 이미 우리가 알고 있고요. 역시 지락이 발생하면 기억하십시오. 지락이 됐다는 얘기는 우리가 세상에 이렇게 전압이 있을 때 얘가 땅, 땅으로 이렇게 연락이 돼버렸으니까 이 부분에 이제 전압 자체가 어떻게 됩니까? 영 볼트가 됐죠. 그리고 건전상의 전압은 원래 여기가 사실상 기준이 되는 일종의 중성점 영 볼트였는데 이 크기가 원래 정상 상태의 전압이었는데 얘가 영이 되면서 이제 이렇게 돼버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크기가 요 한상의 전압의 역시 루트 삼 배가 되기 때문에 건전상, 즉 지락이 발생하지 않은 건전상이죠. 그때의 전압이 루트 삼 배가 되는 이유가 여기 있다. 이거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었죠. 자, 이렇게 해서 이번 강의 우리 계기용 변압기, 피티, 씨티, 제트씨티 뭐 이런 것들 같이 한번 알아봤고요. 다음 강의에서 또 이어가겠습니다.